미안아, 입맛이 없어? 밥 남기고 하는 애가 아닌데 밥을 반을 남겼어. 미안이가 아파요. 밥은 안 먹고 숟가락만 먹을 거야. 이거 엄마 아빠 이사 따라다니다가. 조금만, 요만큼만 해줘볼까? 얀이가 먹어봐. 얀 입에, 엄마 옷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입에다가. 알지. 응, 숟가락 다시 이렇게. 엄마 옷으로 돌아와. 맘마를 잘 먹어야 낫는 건데. 맘마를 안 먹어서 어째? 응? 맘마를 안 먹어서 어째? 냠냠? 좀 먹을만해? 아까 입을 아예 안 벌렸는데 그래도 좀 벌린다? 뭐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맛있어 이거? 맛있어? 통과야? 합격입니까? 오, 맛있나 봐 오빠.
음.
어, 더 줘, 더 줘.
많이 먹어라.
또!
어? 마무 마무.
마무, 마무. 아유, 이제 입을 벌리네. 이거 봐, 입 벌려. 아까 입 벌리지도 않았는데.
맛있어? 배가 좀 고파졌구만.
분유 먹자, 이하나. 오늘 분유도 너무 안 먹었어. 아침에도 남기고. 이거 맛있나 봐. <gasps> 내일 많이 먹자, 내일 많이 먹자. 엄마 내일 많이 줄게.
얘는 좋겠다.
아이고, 앞머리가 짝짝이야. 응?
애기가 아파.
<laughs> 귀여워. 독감이 아니었으면 좋겠구만. 아이고, 조품해라. 김이안. 김이안 씨? 응, 밥 안 남기잖아, 김이안. 밥을 왜 이렇게 안 먹는디야? 반스보이. 별이 그렇게 좋아? <laughs> 이거 안 할 거야? 응, 촉촉이? 뿅! <laughs> 뿅! 아이고, 웃겨. 어이, 꼬꼬마. 꼬꼬마! 아이고. 엄마, 엄마, 엄마. <laughs> 아이고? 귀여운 애기 누구야? 아, 어어어. 얼굴이 그게 뭐야? 응? 맘말 먹어야 빨리 낫는 거야, 김이안. 응. 이안아. 김이안. <laughs> 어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이안이 아이고 좋아. 보잉, 보잉. 아이고 좋아요, 아이고 좋아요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<laughs> 엉덩이를 실룩실룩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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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 신나, 아이고 신나. <laughs> 이안아, 밥을 먹어야지. 이걸 너 신생아 때보다 조금 먹어, 너 지금. 응? 응, 엄마가 맘마 좀 줘볼까? 이렇게 먹을까? 이렇게, 이렇게. 옳지? 먹어줘, 먹어줘. 먹어주셔요. 부탁드려요.
세상에, 그렁그렁한다.
맛있어? 행복해?
오, 이렇게 그래도 먹는다. 이만큼이나 먹었어.
그러게.
이제 낫겠다, 우리 이안이.
우리 언니 이제 잘 먹으니까 이제 낫겠어.
얼마나 고생을 했는지. 응?
요구르트 달래.
응.
이거로 손가락으로 이렇게, 이렇게.
응.
음.
아이고, 입을 막 이렇게, 이렇게.
아, 맛있다.
이안이 아주 그냥 신났네.
아우, 맛있어.
어.
그
우리 아가.
<laughs> 모자가 너무 웃겨. 너무 귀여워. 김이안, 잘 잤어? 이모가 만들어준 예쁜 모자. <laughs> 귀여워. 가자, 이안이. <laughs> 이안아, 문 열어? 문 닫지 마?
애기가 자야지 뭐해, 안 돼. 잘 자.
바이바이. 문 열어. <laughs> 아, 진짜 귀여워 죽겠네. 안아줘. 조금만 기다려, 이안아. 엄마 맘마 만들고 갈게. 오잉? 김이안. <laughs> 엄마 찾아왔어? 엄마 놀아달라고 찾아왔어? <laughs> 아이고 좋아, 아이고 좋아. 응? <laughs> 김이야, 너 왜 이렇게 귀여워? 오잉. 예. 이안아. 김이안. 안 돼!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. 이. <laughs> 그게 무슨 짓이야, 김이야? 잘하는데. 어. 너네 둘이 뭐해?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소은이 깎아줄까? 어, 깎아줘. 어머, 얘네 둘이 너무 웃긴다. 무슨 로미오와 줄리엣 같아.
아, 그러네.
<laughs> 아, 귀여워.
아, 웃겨.
그 맛있어. <laughs> 옳지. 아이고.
오, 쪽쪽 빨아먹네. 신기해라. 맛있어? 천천히 먹으세요. 이안아, 빨리 와. 이안아. <laughs> 얼른 맘마 먹으러 오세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엄마 눕혀줄게. 빨리 와, 빨리 와. 응. 아, 알지? 아이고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어이구, 어이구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응? 이안이 그거 잡고 걸어 다닐 거야? 응? 걸음마 보조개 없어도 되겠는데. 응. 밖으로 혼자 나가시겠어요. 혼자 산책하러 갈 거야? <laughs> 응, 이안이도 가지고 놀아. 엄마랑 이안이랑 똑같네. 아니야, 이건 엄마 거야. 그거 이안이 거야. 이건 엄마 거야. 아니야. 안 돼, 안 돼. <laughs> 응? 응? <laughs> 안 돼. 엄마 거 안 돼. 안 돼. 이안이 거 가지고 놀아. 엥? <laughs> 바깥 구경하고 있었어. 아유, 귀여워. 아에. 아야! 엄마 아파. 발가락을 왜 이렇게 깨물어? <laughs> 왜 웃어? 아, 하지 마. <laughs> 너도 웃기지? 어머, 발가락을 왜 이렇게 깨물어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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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이안아, 하지 마, 하지 마. 엄마 발 지지야, 지지. <laughs> 눈.
이거 먹어볼까? 짜잔! 엄마가 지금 만들었지. 맛있어? 맛있어? 음. 음. 맛있어? <laughs> 음. 알지? 어?
밥 먹고. 야채만 넣었으니까 엄마 고기는 이렇게 줄게. 어, 조금 뜨거운데? 안 돼, 뜨겁다. 아하, 어이구, 또 잘 벌려. 옳지. 아이쿵. 아이쿵. 옳지. 제 고기도 있어야지. 그렇지. 정답. 이안 이제 자자. 졸렸다, 졸려, 졸려. 맛있게 먹었어? 어, 이거 뚜름까지 해. 다 먹었어요. 맛있게 먹었어? <laughs> 응. 응? 으이? 이게 음. 얍. 얍. 응.